어린 왕자가 지금의 시대를 살고 있다면 무엇을 고민하고 있을까요? 배영초등학교 뮤지컬 동아리가 어린 왕자 뒷이야기를 기후위기로 연결해 창작 뮤지컬을 만들었습니다. 경기도교육청 북부청사가 주민에게 개방한 로비, 소풍마루가 공연장이 됐습니다. 박미영 기자입니다.
너의 소중한 친구 장미가 널 찾아왔어.
지구에 온 장미를 구하기 위해 기온이 오르는 비밀을 찾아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 과연 일 점 오 도씨의 비밀을 찾아내고 장미를 구할 수 있을까? 어린 왕자 뒷이야기를 기후 위기로 연결해 상상한 뮤지컬이 무대 위에 올랐습니다.
꿀벌을 죽이는? 어, 춤추는 거랑 노래가 제일 즐거워요.
도씨 역할은 이제 기후 위기에 나오는 이제 유튜버 같은 거죠. 해보니까 잘 맞더라고요. 잘 맞아서 뭔가 좀 더 많이 하고 좀 더 자신감이 많은 것 같아요.
뮤지컬은 빠르지 않은 속도로 정확한 대사, 그리고 상대와의 호흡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장면의 동선을 조언해주고 학생들의 재능을 이끌어주었던 예술가와의 콜라보가 뮤지컬의 성장을 한층 도왔습니다.
아이들이 한다는 것 하나만으로 그 진심이나 열정만으로 뭐 단점이나 조금 더 키웠으면 하는 것들이 다 이제 약간 상쇄되는 것 같습니다.
배영초등학교 뮤지컬 동아리 따뜻한 별이 멋진 호흡을 자랑한 무대. 지난 오월부터 두 달간 학생과 교사가 함께 작품을 만들고 팔월부터 연습에 들어가 뮤지컬을 완성했습니다.
계속해서 뮤지컬하고 교육하고의 연결 지점을 찾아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 뮤지컬이라는 것이 다양한 능력들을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기의 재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좋아하는 것들을 다 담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학생들이 자존감도 높아지고 자신감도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번 창작 뮤지컬은 경기도교육청 북부청사 로비에서 진행됐습니다. 평소 방문객과 직원들의 북라운지 등으로 활용되는 휴게 공간입니다.
어, 이 공간은 뭐 직원들뿐만 아니라 혹시 외부에서도 이렇게 바-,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오셔서 책도 읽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혹시 다른 학교, 이 배영초가 올해 시범으로 이제 운영이 되는데 앞으로도 혹시 주변에 이제 가능한 학교들이 이런 공연의 기회가 있거나 이렇게 저희하고 연결이 되면 와서 이런 또 다른 공연의 어떤 기회를 가지려고 하고.
한편 이재정 교육감은 현재 신축 중인 남부청사는 물론 북부청사도 내년부터 벽이 없는 스마트 오피스로 전환하겠다는 구상을 밝힌 바 있습니다. 청사 로비를 학생과 주민에게 개방하는 등 도교육청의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미연입니다.